안녕하세요. 학생성장대학 중부대학교 입학과 직원 최진혁입니다. 지금부터 중부대학교 정시모집 입학설명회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다룰 내용인데요. 정시모집 인원, 전형 유형, 수능 성적 반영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고 신입생에게 도움이 되는 기타 안내사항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정시모집 인원입니다. 정시모집 인원은 기존 123명으로 계획되어 있지만 수시 모집에서 미충원 인원이 발생할 경우 2월 인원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현재 입학정보 홈페이지에 업로드되어 있는 정시 모집 요강을 보시면 이렇게 모집 인원이 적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이 경우 수시 모집 미충원 인원이 발생할 시 모집 인원이 더 증가할 수 있으며 이렇게 점으로 표시된 모집 단위가 있는데 이 경우에는 기존 모집 인원은 0명이지만 2월 인원이 생기는 경우 모집하는 모집 단위입니다. 전년도의 경우를 보시면 전년도는 255명의 모집 인원이 추가되었으므로 올해도 반드시 최종 모집 인원을 21년 1월 6일에 입학정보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정시 전형 유형입니다. 중부대학교 정시모집 전형은 정말 간단하게 설계되어 있는데요. 수능 우수자 전형, 사범계 전형, 실기 우수자 전형 세 가지로 나뉩니다. 수능 우수자 전형의 경우에는 수능 성적 100%로 선발하는 전형이고, 사범계 전형의 경우에는 고향 캠퍼스의 사범학부에 해당하는 전형입니다. 수능 성적 80%, 면접고사 20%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실기 우수자 전형의 경우에는 수능 성적 30%, 실기고사 70%로 모집을 합니다. 네, 전형 관련 주요 사항입니다. 한방보건제약학과, 사회복지학 전공, 그리고 문헌정보학 전공이 다군 모집에서 나군 모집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그리고 특수체육과 교육과의 경우에는 저희가 실기가 포함된 전형이었는데 올해부터는 수능 100%로 선발하니 이 점 꼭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모집군이 다를 경우 복수 지원이 가능하고요. 문과, 이과 관계없이 교차 지원이 가능합니다. 네, 다음 정시 수능 성적 반영 방법입니다. 수능 성적 반영 또한 정말 간단한데요. 총 3과목의 백분위 성적을 반영합니다. 그래서 국어, 수학, 영어에서 상위 2과목을 반영을 하고요. 탐구 영역에서 상위 1과목을 반영을 합니다. 단 저희가 간호학과, 물리치료학과 같은 경우에는 직업탐구가 빠지고 사회과학 탐구 영역 중 상위 한 과목을 반영을 합니다. 다음으로 영어 영역에서 등급별 백분위 환산표인데요. 영어 영역의 경우에는 백분위가 나오지 않고 등급으로만 표시가 되기 때문에 등급에 따라 백분위 환산표가 있으니 이 점을 활용해서 본인의 성적을 환산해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실제 예시를 한번 보시겠는데요. 국, 영, 수 과목 중에서 두 과목을 선택을 합니다. 그래서 백분위가 가장 높은 두 과목을 선택을 하는데 영어 영역의 같은 경우에는 등급으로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이 등급을 백분위로 환산한 다음에 계산을 하게 됩니다. 1등급의 학생의 경우에는 백분위 95로 환산이 되고요. 이 세 과목 중에서 가장 성적이 높은 상위 두 과목은 수학 영역과 영어 영역이 되겠죠. 그래서 이 두 과목을 선택을 하게 되고요. 탐구 영역 중 한 과목인데 이 학생의 경우에는 사회탐구 영역을 받네요. 사회탐구 영역을 받는데 이 두 과목 중에서 사회문화 과목이 백분위가 93으로 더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총 최종적으로는 수학 영역, 그리고 영어 영역, 그리고 사회탐구 영역의 사회문화 이 세 가지가 선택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또한 여러분들의 성적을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하신 다음에 저희 전년도 입시 결과를 확인해서 지원하시는데 성적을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성적 관련한 주요 사항인데요. 저희 중부대학교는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미응시 하셔도 지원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미응시하고 지원을 할 경우 수능 점수는 0점으로 해서 사정 처리가 되게 되는데요. 하지만 다음 보시는 학과를 보시면 합격 가능성이 높은 학과입니다. 이제 이 학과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 기준 경쟁률이 2대1이 안 되거나 이번에 새롭게 신설된 학과로 만약에 수능 미응시 학생들이 지원을 한다고 하더라도 합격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학과들입니다. 그래서 이 점을 꼭 알아두시고 지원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다음은 2020학년도 정시 입시 결과입니다. 이 결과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학교 입학정보 홈페이지에도 공지가 되어 있으니까 이런 점들은 한 번씩 확인하신 후 지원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네, 다음 저희 중부대학교 정시모집 입학생들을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요. 이 자료를 한번 간단하게 요약하자면 2018년부터 2020년도까지 지속적으로 평균 점수가 하락해왔다는 점입니다. 이는 학령 인구 감소 요인으로 지원자 수가 점점 감소함에 따라 나타난 현상으로 보여지는데요. 올해 또한 이 추세가 계속적으로 이루어질 것으로 사료돼서 올해 지원하시는 수험생 같은 경우에는 전년도 성적 결과와 비교했을 때 약간 성적이 부족하다고 하더라도 소신껏 지원을 하신다면 분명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네, 다음 정시모집 일정입니다. 정시모집 원서 접수 같은 경우에는 21년 1월 7일부터 11일까지 온라인을 통해서 진행을 하고요. 반드시 일정을 잘 확인하셔서 기간 내에 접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그렇게 원서 접수를 하고 저희 최종 합격자 발표는 2월 7일입니다. 최종 합격자 발표가 끝난 후 최종 등록을 하시고 충원 합격 발표까지 한 후에 정시 모집이 완전히 마무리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 정시 모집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학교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사항들을 간단하게 안내해드리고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부대학교는 1인당 평균 장학금 지원 금액이 376만 8,500원이었습니다. 등록금 대비 장학금 환원 비율은 52.58%로 50%가 넘어갑니다. 즉, 여러분의 등록금 중에 50% 이상을 다 여러분에게 돌려드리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충청 캠퍼스 신입생 같은 경우에는 최초 합격자, 충원 합격자 상관없이 전원 학업 장려 장학금 100만 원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다양한 장학금 제도들을 통해서 학생 여러분들의 그 등록금, 학비 부담을 완화시켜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에게 맞는 그런 장학금들을 활용해 보시면 충분히 많은 학비 부담 경감을 덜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다음은 학생생활관입니다. 학생생활관의 경우에는 저희가 충청 캠퍼스는 약 1,500여 명을 수용 가능한 규모를 가지고 있고 각종 편의시설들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렇듯 각종 이런 편의시설을 구비하고 있는 생활관에서 충청 캠퍼스는 등록자 중 희망자 전원이 입사 가능합니다. 저희가 1학년 동안에는 생활관 입사를 무조건 보장하고 있으므로 여러분들이 이제 학교에 와서 생활관 생활을 하는데 아무 문제 없이 1학년 동안 적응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양 캠퍼스 같은 경우에는 약 200여 명으로 수용 규모는 작지만 굉장히 최신식의 시설들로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 고양 캠퍼스의 경우에는 저희가 거리 성적순으로 배정을 하는데요. 이 외에도 원흥에 저희가 한국장학재단에서 운행하는 연합생활관이 있습니다. 이 연합생활관의 경우에는 다양한 대학의 학생들이 같이 생활을 하는 곳인데요. 한국장학재단에서 소득 분야에 따라 이제 배정을 한다고 하니 기회가 되시면 신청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다음 학사 제도입니다. 저희 전과 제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여러분들이 이제 하시기에 자유롭게 제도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학생들이 학교를 입학을 했는데 본인이 지원한 학과가 본인에게 맞지 않는다고 느끼거나 아니면 본인이 희망하는 학과가 있는데 성적이 약간 부족해서 조금 오기가 힘들었다, 이런 학과들이 있으면은 전과 제도를 자유롭게 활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희는 캠퍼스 내에서 전과는 정말 조건 없이 자유롭게 가능하고요. 캠퍼스 간 소속 변경의 경우에는 저희가 충청에서 고양 캠퍼스로 전과를 할 경우에는 최소 학점 3.0 학점이 필요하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가 사범학부 간호 물리치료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 전과가 불가능하니 이 점 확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희가 이제 정시 모집과 그리고 기타 제도 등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혹시 이외에도 저희 중부대학교 입학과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 하시면은 저희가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를 통해서도 실시간 상담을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신 시간대에 상담을 신청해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외에도 입학정보 홈페이지를 통해서 Q&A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달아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희 중부대학교에 대해서 재학생들이 들려주는 그런 생생한 이야기들이라든지 각종 정보를 얻고 싶으시면 저희 중부대학교 유튜브 채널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라며 알람과 구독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설명회를 진행을 해봤고요. 저희가 이제 코로나로 인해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임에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수험생들 여러분들을 다시 한번 응원드리고, 학생 성장을 먼저 생각하는 그런 중부대학교가 되도록 이제 앞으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설명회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